이요.
오빠.
3161 7348.
오케이, 전화 걸게, 오빠.
네, 3161 7348.
오빠.
3161 7348.
오빠, 저 주소 좀요.
예, 3161 7348이요. <laughs> 아, 진짜로.
316 316에 7348이요?
316. 야, 뭐야? 잠깐 기다려봐. 아, 듣고 있어요?
예, 듣고 있어요.
3161 7348.
3161 7338.
7 7348.
전화할게요, 오빠.
얘 대전 사는데 괜찮아요?
네, 대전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대전 좋아. 대전 남자. 튀김소보로 남.
튀김 소보로, 튀김 소보로, shut the fuck.
<laughs>
전화해. 친구인데.
우와, 지금 이거 뭐야?
아, 안녕 병신들아.
뭐라고?
우와, 지금 이거 왜 이래, 이거 맵? 사진 찍어보여줄게.
어.
나무 하나하나가 다 보여. 완전 3D야 그냥.
아, 그,
네.
봐봐. 집 하나하나 싹 다 보이고 그냥 섬세하게.
음, 거리 보기 울트라인데, 이거?
나 거리 보기 몇이지? 아, 울트라 돼 있었구나.
야.
제접해가지고 초기화 됐다.
<laughs> 아,
낮춰야겠다. 이거 거리 보기 울트라 안 좋다는데.
아, 그냥 다 안 좋다. 우리가 하는 대로가 그냥 제일 낫.
그냥 매우 낮. 와, 거리 보기 울트라 하면 저렇게 되는구나. 처음 봤다.
그냥 멀리 있는 게 잘 보여. 아, <laughs> 처음 봤네.
어. 형, 이거 흰집?
응.
포친키 많거든? 근데 내 쪽 라인에 아무도 안 오는 것 같아.
아, 근데 니 뒤에 한 마리 가고 있는데?
오케이.
이제 내린다.
사람들이 하나도 PC방을 나가기 시작하네요. 밖에
응.
이번 판 약간 렉이 있네. 그 울트라, 옵션이 울트라에다 갑자기 매우 낮아진 줄 알았다.
저 멀리 담벼락 뒤에 적군.
오케이.
잡으러 가야겠다.
우리 앞에, 우리 앞에. 저 뛰는 거 보이지? 두 마리, 두 마리.
아, 오케이. 저거, 잠깐만.
오.
성우가, 잠깐만. 이 집에 적군인데? 잡고 가야 하지 않을까?
가자, 같이 가자, 같이 가자, 같이 가야 돼.
아! 바로 앞에 정면. 나이스.
가만히 있어. 오우, 씨. <laughs>
나이스. 나 점사돼 있어서 드드득 하고 가만히 서 있었다. 권총한테 맞았네.
깜짝이야.
아.
막 권총이야?
아니야, 얘 적군 권총일걸?
나와봐라.
어? 어.
같이 먹자. 나이스 조끼. 구상 없지?
구상 있다.
구상 하나만.
근데 한 개 있는 거 내묻다. 와, 연사인 줄 알고 뚜두둑 누르고 있었는데 안, 뭐하노, 이거? 이 새끼.
아, 목말라. 드링크 한 잔. 호로록?
얘 못 나가나, 이거.
잘 먹었다. 가자. 이번 판 렉이 좀 있네요.
성호, 저 집 2층. 전마 내봤다. 내가 지금 쏘는 쪽 저기.
오케이, 확인.
저기. 들어갔다. 붙어.
나이스. 다 죽여. 죽이면 돼. 나 섬광탄 있다. 준비됐나?
오케이. 뛰어내린 거 생각해서 나 뒤쪽 보고 있다.
자, 아, 같이 돌아야 돼. 같이 돌아야 돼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와, 각 지렸다 이거. 어디 갔어? 좆됐다 이거. 안전하게, 안전하게. 이거 약간 좆된 느낌이거든.
아, 이쪽 방 안에 소리 들리는데? 어, 아닌데?
뭐야 이거?
잘못 들었다.
여기 있잖아 씨.
<laughs> 오질 뻔했네. 이걸 왜 못 봤지? 얘는 왜 우리 안 쏜 거야? <laughs> 아, 섬광은 맞았나 보다. <laughs> 나이스.
맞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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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섬광 나이스.
나이스.
형 구상 필요하지?
나 구상 한 개 주웠어. 나이스.
나 두 개 있다.
오케이.
초크 없지? Choke. Shotgun choke.
어. 여기 시체.
물고 있나? 나이스 5탄. 떡배 나이스.
여기도 시체.
9탄 있나?
이런 거 뭐 되나? 아, 벌레, 벌레.
어, 사운드!
나도. 이 집 2층에 있나?
22지. 22다, 22에다.
오케이. 천천히. 나 밑에다. 나 밑에다.
방 안에 있다, 기다려봐.
나,
나 쓰다, 이거 kill, 내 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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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 내 kill, 내 kill, 내 kill이다. 왜냐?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!
와, 진짜 덥지.
뭐야, 이거. 이거 술탄 kill아.
이마 팀은 어디 있을라나?
지금 들리는 거. 소리 뺏긴다.
나도.
어이구, 어이구, 컴퓨터 멈춘다. 오, 심한데?
어이구, 어이구.
왜 이러노?
괜찮아. 다 똑같이 렉 걸릴 거니까.
오, 내 예상이 맞다면 방금 여기 총소리 들렸거든? 이쪽, 주황ping. 잘 모르겠다. 나 내려왔다.
이렇게.
Shotgun choke 없나? 와, 근데 존버하네, 존버. 와, 극혐이다. 어?
어? <laughs> 잘못 샀다, 한 발. 어디지?
얘 뒤였던 것 같은데? 네, 3층 집 들어가 보자. 존버쟁이 있을 것 같은데. 우진데, 방금 죽었네, 맞지?
한 발 톡 잘못 쐈는데. 이거 밑에 하수구 있는 거야, 이거. 오, 뭐야!
어, 한 명이야?
아, 여기 있다.
한 명이야?
이거, 한 명. 우지, 우지. Sorry, sorry. I love you, I love you.
Sorry, sorry, I love you.
야, 그 파란 색깔 거기 망루 위에 올라와 있어. 아, 나, 저거.
와,
<laughs> 난 진짜 소름 돋네. 아, 진짜 소름 돋네. Nice.
미친 새끼야. 야, 이 미친 새끼야.
아니, 망루에, 와, 상상 <laughs> 깜짝 놀랐다, 진짜.
와. 얘 팀이 또 있단 소리잖아. 와, 네. 존버 진짜. 큰일이다, 큰일. 터지는 거 뭐야?
아,
아니, 뭐야, 이거? 뭐야? <laughs> 이 씨발.
<laughs>
<laughs> 그 친구 또 어디 있는 거야, 그럼? 어? 망로 위에 딱 숨어있더나.
딱 앉아있더라. 앞에 계단 쪼고 있더라.
와.
아, 진짜 개 소름 돋아버렸네. 아.
베리들은 누구 뭐 존버에 당했나? <laughs> 말하는 사람 존버에 당한 것 같은데.
아.
베리들 테스트 한번 해볼까? 어그로 끌리는지 안 끌리는지. 연막탄 다 던져가지고 앞에. 몰려들 것 같은데.
호호호.
왜?
음.
자, 테스트 해볼게요. 아, 샷건 총알 좋아가지고 샷건 총알로 한번 유인해봐야겠다. 샷건 총알 어디 버렸더라 내가.
어, 네 앞에 사람 왼쪽.
뭐야?
어, 핫.
한 대, 한 대만 제발. 네 대 박았는데?
어, 오, 집안에.
아, 오른쪽에가 나 쏴가지고. 아씨. 두 마리였네. 나 얘네가 라스트인지 알았는데. 얘네 싸운다, 얘네 싸운다.
어, 이 집이 저기다.
미친 새끼들.
<laughs>
아.